세종시가 또 한 번 대한민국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대통령 세종집무실과 국회 세종의사당이 만나는 새로운 공간, 국가상징구역 이야기입니다. 국가상징구역은 세종시 세종동, 바로 행정도시의 심장부에 위치합니다. 총 면적은 이백십만이 여의도의 칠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규모로 뒤로는 원수산과 전월산, 앞으로는 금강을 마주한 배산임수의 명당입니다. 이곳에는 대통령 세종집무실과 국회 세종의사당, 그리고 시민이 함께하는 열린 공공공간이 조성됩니다. 행정, 입법, 시민이 만나는 세종의 새로운 상징축이 되는 것이죠. 주변에는 국립세종수목원, 세종중앙공원, 국립박물관단지 등이 인접해 있습니다. 행정중심지이면서도 자연과 문화가 공존하는 살아있는 국가정원형 도시로 발전하게 됩니다. 현재 국가상징구역은 국제공모가 진행 중이며 십일월 이십일까지 작품 접수가 마감됩니다. 국민참여투표와 전문가 심사를 거쳐 십이월 중순 당선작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국가상징구역은 단순한 행정공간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정체성과 시대정신을 담는 상징도시, 그리고 세계가 주목할 새로운 세종의 얼굴이 될 것입니다. 세종이사공인중개사 대표 김영경이었습니다. 세종의 변화, 부동산의 흐름을 정확히 전해드리겠습니다.